안녕하세요. 미국 까칠입니다. 제가 드디어 구독자 이천 명이 됐어요. 어, 저를 구독해주신 이천 명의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구독자 천 명이 될 때까지는 어, 유튜브를 시작하고 약 일 년 정도 걸렸어요. 그리고 나서 지금 천 명에서 이천 명이 되는 것까지는 약 두 달 정도가 걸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성장 속도는 유튜브를 시작한 초반보다는 좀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 막 천 명이 되기를 기다리잖아요. 근데 천 명이라는 기준으로 인해서 또 수익 신청도 낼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천 명을 되게 많이 기다렸는데 저도 천 명이 됐을 때 너무너무 기쁘더라고요. 수익을 이제 낼 수 있구나라는 그런 부분도 기뻤지만 그냥 뭔가 그 천 명이 되었다는 숫자가 그냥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한 그런 느낌이었어요. 네, 그래서 너무 기뻤고 지금 이제 뭐 이천 명인데 어, 많은 분들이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. 이천 명이었을 때 내 수익을 공개하겠다, 뭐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이천 명이면 많은 금액이 아니라는 거를 뭐 대부분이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지금의 저의 수익을 공개를 하자면 저는 제로입니다. <laughs> 네, 저는 아직 수익 신청을 내지를 않았어요. 그래서 저는 수익이 빵원, 제로예요. 어, 물론, 어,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, 어, 뭐 구독자가 많아지는 것도 너무 기쁘고 이걸로 인해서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면 더더욱이 기쁘죠. 근데 저는, 어, 일 차적인 목적은 돈은 아니어서 아주 뭐 급하게 뭐 수익 신청을 낼 생각은 없었기 때문에 아직 수익 신청을 하지 않았고, 제가 아직까지 수익 신청을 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는 인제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이 와주시고 이제 막 성장하기 시작했는데 영상 시작하기 전에 광고가 막 먼저 나오고 아니면 뭐 중간에 나온다거나 그렇게 이제 영상에 광고가 자꾸 나오면 아직 저를 그렇게 뭐 이렇게 깊게 기다리는 분들이 많지 않은데 광고 때문에 짜증나는 거를 원치 않거든요. 그래서 당분간은 그냥 광고 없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은 대부분 이제 뭐 수익이 다 창출이 되어 있는 상태죠. 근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이 이제 앞에 광고가 있거나 중간에 광고가 있는 거는 그래도 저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그 광고를 다 보고 기다리고 그렇게 해서 영상을 보는데, 만약에 내가 그냥, 그냥 조금 흥미 있어서 들어가 볼까 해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초반부터 막 광고가 두 개씩 나오고 막 그러면 좀 저는 그냥 또 안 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리고 정말 제가 좋아하는 그런 제가 좀 보는 그런 유튜브인데 중간에 광고가 되게 많은 경우가 좀 있어요. 그러면 아, 보면서도 아, 광고 이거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? 라는 생각도 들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어쩔 때는 뭐 끝까지 보고 어쩔 때는 중간에 뭐 어느 정도 내가 봤다 싶으면 그냥 중간에 나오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아직 병아리인데 지금 벌써부터 내 영상에 자꾸 광고가 뜨면 구독자와 나와의 끈끈한 <laughs> 그런 관계를 맺을 때 좀 걸림돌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구독자와 까칠이가 좀 더 끈끈해서 우리 구독자가 그 광고를 좀 기다려주기도 하고 광고를 볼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런 끈끈함이 생기면 그때 이제 수익 신청을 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솔직히 그게 언젠지는 저도 아직 정하진 않았지만 아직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어, 우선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구독자도 더 많아지고 구독자분들과 이제 까칠이가 조금 더 이렇게 깊어지면 그때 어, 수익 신청을 낼 예정이에요. 음, 물론 저도 좀 한 푼이 아쉬운 입장이긴 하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. 우리가 어느 뭐 회사를 만약에 처음에 들어갔어요. 회사에 들어갔는데 막 되게 열심히 일했어요. 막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 일했는데 나중에 월급을 받아보니까 월급이 너무 작아. 그러면 좀 오히려 더 좀 실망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막 내가 열심히 일을 했는데 월급을 받았는데 오, 이거 생각보다 어, 이 정도 금액이면 괜찮아 라고 하면 더 기분이 좋잖아요. <laughs> 어, 그래서 저는 어, 나중 이렇게 후자 쪽을 선택해서 나중에 어, 이 정도 금액이면 어, 내 생활에도 좀 보탬이 되고 괜찮네 라고 할 때쯤 그때 이제 수익 신청을 낼 거예요. 음. 언제가 될지는 잘 모르겠네. 한참 멀은 것 같아요. 그 정도 되려면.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유튜브를 꾸준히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워낙에 그 에스엔에스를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. 저는 싸이월드도 열심히 했었고, 싸이월드가 없어진 다음에 블로그를 지금까지도 열심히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도 하고, 카카오스토리도 아직까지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까칠이라는 사람은 제가 보기에는 에스엔에스를 좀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고, 또 제 성향이 좋은 거 있으면 막 알려주고 싶고, 맛있는 거 있으면 또 같이 먹고 싶어 하고, 또 막 내가 경험한 게 이게 괜찮으면 어 이거 같이 경험해보고 싶고, 그래서 제가 이제 경험한 것들을 함께 공유하고 싶은 생각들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알려주고 싶고, 음, 그러기 때문에 제가 그런 에스엔에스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블로그도 십 년 이상 지금 하고 있는 편이고 인스타그램도 한 지 꽤 오래됐고 다 이런 에스엔에스를 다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유튜브는 이제 가장 최종으로 가장 최근에 시작한 에스엔에스 중에 하나인데 아무래도 또 미국에 와서 제가 또 새로운 것들을 많이 경험하고 있잖아요. 이런 경험들을 또 함께 나누고 싶은 거죠. 네, 그래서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고 미국에 온 지 약 한 달 정도 됐을 때 그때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어서 어, 유튜브는 아직까지는 뭐 제가 다른 거 십 년 이상 한 그런 에스엔에스에 비하면 굉장히 초보죠. 그리고 저는 워낙에 이런 기계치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엔에스는 또 좋아해가지고 이런 기계치임에도 불구하고 바둥거리면서 계속 하고 있는 거죠. 제가 이제 미국에 있다 보니까 저의 뭐 친구들이나 가족들은 모두 다 한국에 있죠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저희 가족들이 너무 좋아하고 또 친구들도 좋아해요. 왜냐하면 이렇게 서로 멀리 있는데 제가 유튜브를 함으로써 그냥 가까이 있는 것 같고 매일 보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제가 이제 영상 올리면 하나도 빠짐없이 계속 봐주시고 또 반복적으로 이렇게 봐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또 그런 부분에 힘을 얻고 또 더 열심히 영상 찍고 더 열심히 또 올리고 있어요. 또 가장 뭐 큰 힘은 저를 계속 이렇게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시고 또 댓글도 남겨주시고 이런 게 정말 큰 힘이에요. 뭐 마음 같아서는 뭐 막 구독자분들 중에 막 이벤트 해가지고 뭐 선물도 드리고 그렇게 하고 싶지만 요즘 또 유튜브에서 그런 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뭐 그런 거는 할 수가 없지만 어쨌거나 그냥 제가 구독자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그런 인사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어요. 다시 한번 저를 구독해주신 이천 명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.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과 까칠이가 좀 더 끈끈하고 관계가 깊어질 수 있도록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
Makes you wonder.